안녕하십니까, 방산입니다. 오늘은 계엄 1주년, 계엄은 계엄일뿐, 국정 마비에 대한 대통령의 경고 싸이렌, 내란은 민주당의 현재 진행형이다 라는 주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계엄 1년 되는 날입니다. 애청자 여러분, 계엄이 내란입니까? 계엄은 계엄일 뿐입니다. 계엄이 내란으로 둔갑할 수는 없는 것이죠. 계엄 전과 계엄 후를 보고 과연 누가 내란이고 누가 도둑이고 강도인지, 누가 독재를 하는지 여러분들은 알게 되지 않았습니까? 계엄이 내란이 아닌지는 분명히 증명되지 않았습니까? 그것은 바로 헌법재판소입니다. 헌법재판소에서 민주당이 내란이라고 대통령을 탄핵한다고 내면 그 소추안에 헌법재판소 문형배가 이거는 내란죄가 성립이 안 되니 내란죄는 빼라 코치를 해가지고 민주당에서 헌법재판소에 권고한 대로 내란을 뺐습니다 라고 그 말하는 장면이 분명히 TV에 나오지 않았습니까? 그 얘기는 내란이 아니라는 것을 확실하게 헌법재판소가 증명을 해준 것이지요. 그러니까 헌법재판소하고 민주당은 서로 짜고 서로 협업을 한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대통령의 탄핵 결정은 전부 무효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요, 무슨 계엄으로 대통령 내란을 한다고 했으면은, 아니 국회에서 의견을 해서 끝내라 했다고 그걸 가지고 내란을 한 사람이 말이요, 순순히 말 듣고 끝내는 그런 내란도 있습니까? 내란을 하려고 마음 먹었으면은 국회가 아니라 천하에 누가 끝내라고 했다고 해서 끝내는 그런 내란은 세상 천지에 어디 있습니까? 웃기는 개그지요. 그것은요, 대통령이 그때 상황에서 계엄으로서 국민들에게 또 정치인들에게 경고하는 사이렌에 불과한 겁니다. 계엄군 동원이 겨우 국회 290명, 선관위 300명 수준인데 그걸 가지고 말이야, 국회의원 수보다 못한 그런 병력으로 무슨 내란을 한다는 말입니까? 그건 말도 안 되는 걸 가지고 내란으로 뒤집어 씌운 그런 작자들입니다. 반역자 한동훈, 민주당의 김병주, 박선원 등 그런 인간들이 내란으로 뒤집어 씌운 것이지요. TV의 그 인터뷰에서 봤지만 곽종이라는 그런 나약한 특전사령관이라는 자의 그 비굴함, 김병주, 박선원의 내란이면 너는 총살형이다. 그런 협박 회유에 넘어가서 눈물을 질질 짜면서 거짓말을 해대는 그런 장면 우리가 눈으로 똑똑히 보지 않았습니까? 따라서 계엄은 천하가 다 아는 내란이 될 수가 없는 것이죠. 헌법 77조에 대통령은 내란, 외환 제외하고는 어떤 소추를 받지 않는다고 그러고요. 그리고 국가 비상사태에 공공유지가 필요하고 이건 도저히 국가가 운영될 수가 없다고 판단하면은요, 그거는 대통령이 권한으로 계엄을 선포할 수 있는 겁니다. 대통령 입장에서는 그때 상황을 세 가지로 이렇게 요약을 하면요, 국회의원 다수당 180석을 가지고 있는 민주당이 탄핵을 남발을 하고, 두 번째 입법부가 예산을 짜면 됩니까? 입법부는 정부에서 편성한 예산을 검증하면 곳입니다. 그런데 예산을 야당은 제껴놓고 독단으로 편성을 하고 삭감을 하고요. 세 번째는 부정선거가 있다는 그 의혹이 있기 때문에 그런 상황에서는 도저히 대통령으로서 대한민국 국정을 운영하기가 어렵다고 판단을 한 거고, 이러다가 나라가 극도로 문란해지고 사회 질서가 붕괴되고 국가의 모든 기능이 마비되겠다고 생각을 해서 헌법에 따라 대통령의 권한을 행사한 것뿐입니다. 거기에 아무런 죄가 될 수가 없는 것이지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대통령의 결단에 의해서 통렬하게 경고한 거고 반국가 세력에 대한 경고 사이렌을 울린 것입니다. 좀 더 자세히 말하면요. 첫 번째, 국회 다수당의 행편은요, 국가 요직을 담당하는 고위직 장관이나 요인들을 전부 다 탄핵을 시도하는 겁니다. 언론 장악을 위해서 방통위원장을 탄핵했다가 헌법재판소에서 이건 아무런 이유가 안 된다 그래서 전원 합의로 기각되지 않았습니까? 거기에다가 감사원장, 검찰 수뇌부의 검사, 하여튼 권력기관 자기네들이 수사하고 해가 될 수 있는 그런 기관장들은 전부 다 탄핵을 한 겁니다. 특히 최재해 감사원장을 탄핵했다는 거, 그리고 서울중앙지검장을 탄핵했다는 거, 검사 3명을 탄핵했다는 거, 그런 건 전부 국가를 마비시키는 행위인 것이지요. 두 번째로 국회가 자기네들이 예산을 편성하다시피 하고 또 대통령이 국정을 운영하는데 꼭 필요한 예산만은 또 골라가지고 싸그리 삭감한 거죠. 그러니 대통령이 아니라 대통령 할아버지라도 돈 없이 무슨 국정을 운영을 합니까? 삭감한 예산이 4조 1천억인데 거기에는 청년을 돕는 그런 돈들, 미래 산업을 위한 R&D 예산, 서민을 돕는 예산, 국가 비상시에 쓸 예비비, 특히 감사원이나 또 대통령실, 검찰 이런 데서 쓸 특활비는 전부 빵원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자기네들이 좀 필요한 헌법재판소, 대법원 이런 데는요, 또 증용을 해줬어요. 이게 무슨 뜻입니까? 세 번째는 부정선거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부정선거 의혹과 그 선관의 썩은 민낯을 경고하는 거죠. 병력 고작 590명인데 그것도 국회에는 290명이고요. 선관위는 300명을 보냈습니다. 그 얘기는 무슨 뜻입니까? 선관위 위원장 거기 위원회에 가서 장비를 뜯어오는 것도 아니고 거기 갔다는 것만 보여주는 거 아닙니까? 그것은 경고를 하는 거죠. 부정선거 너희들 앞으로 선거 똑바로 제대로 해라. 부정선거에 대한 책임을 지게 하겠다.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엊그제 트럼프 대통령이 그러지 않았습니까? 한국이 부정선거를 하고 있다. 분명히 말을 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말이 맞다면 지난번 총선은 민주당이 180석이라는 그런 어마어마한 믿을 수 없는 숫자는 거기에 트럼프 대통령의 말처럼 부정선거로 당선된 사람이 분명히 있다는 얘기가 되니까 가짜 국회의원이 그동안에 말이죠, 다수당이 돼가지고 자기네들 마음대로 입법 독재를 해온 것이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대통령이 이런 선관위를 지목을 한 것은 아무리 열심히 정부가 잘하고 국민의힘이 잘하고 열심히 해도 선거라는 것은 얼마든지 그 결과를 뒤집을 수 있기 때문에 하나만한 결과가 나올 게 뻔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것은 분명히 짚고 넘어가야 된다는 뜻이지요. 자, 지금 1년이 지났습니다. 어떻습니까? 도둑질한 권력은 지들 맘대로 입법권, 행정은 말할 것도 없이 사법권까지 도둑질 해가면서 마음대로 휘두르고 있지 않습니까? 무조건 겁박하고 협박을 하고 법은 마음대로 만들고 있습니다. 언론은 도둑 정권의 충견이 돼서 무서워서 말도 못하고 전부 이재명이 정권에 그냥 들어붙어 무릎을 꿇고 이재명이 하는 그런 나쁜 짓에 대해서는 일체 방송도 안 하고 침묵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 이것은 계엄 후에 1년 동안 일어난 일입니다. 우리는 대통령의 공로를 분명하게 기억하고 되살려야 하는 것인데도 불구하고 이재명의 반란 정권이 자기네 마음대로 노골적으로 인민 독재로 가는 길을 그대로 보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지만 시간이 갈수록 세상의 빛이 비치듯이 점점 그들의 악행이 그 빛에 의해서 밝혀지고 있습니다. 세계 특검은 제대로 나온 거에 뭐가 있습니까? 영장 올리는 쪽쪽 전부 법원에서 기각이 되고요. 곽정근의 홍장원, 김병주 같은 인간들의 허위 내란 공작이 오히려 법원에서 들통이 나고 한동훈이 같은 반역자는 말이 인간 취급도 받지 않고 있지 않습니까? 또 오늘 추경호 의원이 영장도 기각되고요. 무자비하게 영장을 치는 것들은 전부 기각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똥줄이 타는 것은 바로 그놈들입니다. 하나님이 대한민국을 버리지 않는다는 것이 청년들에게 깨어나서 야, 이러다가 정말 우리나라가 진짜 홍콩과 같은 자유가 없는 그런 나라가 되겠구나 하고 정신을 차린 겁니다. 하나님이 바로 그 청년들의 정신을 깨닫게 한 거죠. 이런 내란 정권에 항거하고 윤 어게인을 외치고 대통령을 구속하라고 부르짖고 있지 않습니까? 이제 정권이 얼마나 그동안 무능하고 국민을 속이고 경제 외교가 다 파탄나고 있는 이 현실을 우리가 두 눈으로 직접 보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누가 권력을 남용했는지도 똑똑히 보고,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이 국민을 깨우치고 이 나라를 얼마나 위태롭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줬다는 것이 우리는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것이죠. 이러한 그 무지막지하고 인민 공산 국가로 가는 그런 이재명 정권을 반드시 우리는 끌어내어서 자유 대한민국을 제자리에 돌려놔야만 하는 것이 지금 우리들의 사명이고 의무입니다. 이상 마치겠고요. 구독, 좋아요도 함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